아, 아, 맞아. 완전 좋아해. 언젠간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참돔, 고등어, 전어, 갈치, 전갱이, 문어예요. 이거를 이제 곁들여서 드시면 더 이제 맛이 있는데, 홍게, 백김치, 갓김치, 그다음에 초대리 밥, 그 돌, 어, 곱창김, 그다음에 방아, 방아잎이에요.
모듬, 모듬 꼬치는 맛은 있으나 양이 너무 적음.
전갱이 아닌데.
괜찮다고? 괜찮은 거라고?
네, 뜨거워요, 뜨거워요. 네.
와, 너무 맛있겠다.
네.
거리 전체가 엄청 핫함.
저 앞집도 이쁘더라.
어디? 하바나 샌드위치 클럽. 오!
예쁘네요.
예쁘다. 오, 여긴 쌀국수집. 대박. 멋있는데 완전 노포 감성 백 점. 너무 웃겨. 자꾸 따라와. 보고 그랬어. 일로와, 가자. 일로와. 깡이. 깡이, 일로와.
아, 진짜요?
어머.
<laughs> 너무 귀여워.
너가 마스코트야.
패들보트를
오, 패들보들 타. 대박. 멋진데, 너? 승선이 여기랑 너무 잘 어울리네. 너무 예쁘다. 금능 샌드. 샌드위치, 치아바타 샌드위치가 맛있다고 해서 와봤어. 너무 예쁘다. 와, 저분은 아니, 풀 다이빙 셔츠를 입고 계시네. 오, 진짜 핫해, 여기.
거나 이러면은 다시 퇴장시킨다는 거야. 그래서 진짜일까?
줄을 잡아도 바로 나온 감튀 너무 맛있다고 함.
음.
금능 샌드. 이제 우리 저 바다로 가서 이걸 먹을 거야, 다.
저기는 눈 많이.
맛있겠다.
<laughs> 빨리 가요.
설마 빨리 가주세요.
우와!
우와.
피클 봐.
우와.
맛있겠다.
나 완전 좋아해.
맛있겠다.
진짜 대박. 맛있겠다.
가져가 보시죠.
여기 이것까지. 안에 감귤이 엄청 들어있는데 다 녹았어. 이거 먼저 먹어봐. 이 뚜껑 떼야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응, 녹았네 진짜. 먹어봐. 맛있겠다. 아, 너무 아쉽다. 아까 좀 먹을걸. 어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리 자리. 그리고 여기는 우리 태닝하는 자리. So cute. 이 문신은 뭔가요?
아, 부끄러운 과거입니다.
비 오는 바다에서. 어.
재밌게 놀고 있어요?
네.
아니, 이, 이쪽 왔는데 이쪽이 더, 좀 더 그래요, 좀 더.
아, 아, 좋아요. 아, 나 강아지용 따로 있어. 너무 귀여워. 시간이라서 그런 거겠지?
그런 거겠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거나 이러진 않겠지?
아까 찾아봤는데 그런 거 안 떴어.
해녀에서도?
브레이크 타임. 바다뷰. 여기에서 개인 해수욕장처럼 수영을 했어. 완전 짱이야. 여기 진짜 너무 추천. 저기 협재 해녀의 집에서 라면 먹고 걸어와서 혼자 수영할 수 있어.
아, 여기서도 구워 먹을 수 있나 봐.
어, 너무 좋은데? 그리고 뭘로 만든 돼지도 있어. 대박.
나 무슨
오. 오. 직화를 해서 나오는구나. 저기 완전 양파 대박.
양파. <laughs> 양파 대박.
해주세요. 좀 난리 나. 애를 낳은 지 얼마 안 됐나 봐.
네.
아, 있구나.
사람들이 바글바글해.
들어와봐. 음, 보고 나 나중에 더 들어올 때 맛있게 찍어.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뭔지 모르지만.
이걸 다 안 담길 것 같아.
어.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힐링이다.
하늘 봐봐, 너무 예쁘다.
여기 낮에 와도 너무 예쁘더라고.
view를 바라보면. 그러니까.
어. 근데 사실은 젊은 애들은 음.
오마카세예요. 앞에서 또 우리의
<laughs> 아, 웃겨, 나 진짜.
소금빵에 버터 딸기잼을 만들고 계시고.
이 안에 난리가 났어.
어, 너무 오, 진짜 커피 젤리랑 아이스크림이구나.
푸딩. 음. 근데 커피 푸딩이 안 달아서 그 위에가 크림이 단데 좀 나름 생각보다 덜 달아.
아, 그래? 응. 오. 아니, 이거 진짜 마시기 약간 좀 무섭다.
초콜릿이라는데 이거를
어때?
음.
근데 나는 위에서만 마셨어. 아래까지 다 마시면 너무 셀까 봐. 어때?
음.
아, 어머. 귀여워. 진짜 귀엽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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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리콩.
보리콩이 뭐야? 완두콩, 그리고 가로치고 완두콩이라는데 보리콩이 뭐지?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이탈리아에서 온 여자.
에스프레소 마시는 사람 없나?
사람이 차줬네. 와. 드디어. 진짜 이거 맛있어.
오늘 이거 딱
어. 나의 최애 우도 땅콩 막걸리. 일 퍼센트 할인. 시음 가능.
시음만 하고 와.
수제 맥주. 얘는 좋다.
사람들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겠지.
오.
이렇게 빛나요, 이렇게.
오.
이렇게 했을 거야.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밖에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다 파랬는데 이제 이게 지금 노랗게 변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예쁘다. 이걸 따서 그걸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빠, 배 때문에 이게.
We'll take our time till the shadows fade into the night, into the night. We'll take our time till the shadows fade into the night. We'll stay. Late night talking, staying up till three. Yeah, you know we got that chemistry.
진짜 얇아가지고 딱 너무 예쁘다. 아, 이런 향 잘 어울려나? 이게 뭐야? 이게 칫솔인가 봐. 특이하다. 좋은가? 티머그. 제주에서만 하는 거야? 어.
어머, 빛나, 이거 봐. 이게 너무 예쁘지 않니? 창문 내리는 거?
아, 예쁘다.
너 잘 어울리겠다, 이런 거.
웬일이니?
감사합니다.
천만 원이면 되겠는데?
그래, 생각보다 좋은 거 진짜 많아서.
이것이 타코다.
양이 장난 아니야.
이게 하이엔드다라는 게 딱 느껴지네.
그러니까 그거
결국 또 왔어.
중간을 딱.
너무 맛있겠다. 너무 귀여워.
얘가 진짜 미쳐. 너무 맛있어.
열어주세요.
갈게요.
네, 이거 만 오천 원이고요.
네.
현금으로 하시면은 만 삼천 원.
네, 아빠 만 삼천 원.
드릴까요? 네, 이만 고맙습니다.
먹고 갈게요.
소주 아니야? 소주?
You say so, I can't say no. Ooh,
음.
if you say so, I can't say no. Baby, can you just stay another night?
팝업, 팝업에서
Too many nights spent lonely in this bed. You're all I want. Mm. To keep me warm. Wish you were here instead. I'm all alone.